먹이를 물어다 채워주질 못했다. 그러나 이곳엔 어머니라고 하는 큰 바위가 버티고 있었다. 어머니라는 존재감은 마치 신기한 요술 방망이가 되어 아버지의 빈자리를 메웠다. 인내와 노력과 도전의 방망이요, 가능성을 두드리는 희망의 방망이요, 할 수 있다는 기대와 바람의 방망이였다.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고 불가능이란 있을 수 없다고 휘두른 창조의 방망이였다. 어머니에게는 헝그리 정신이 있었다. 이상과 현실을 잘 버무린 정신이라고 해야겠지? 동전의 양면처럼 정신과 물질이 하나 된 곧 균형